2013년 한글 문화 큰 잔치와 함께하는 KBS 쿨 FM 장윤주의 옥탑방 라디오 공개방송. 여기는 광화문 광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옥탑방 DJ 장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공개방송 문을 열어준 노래는 딕펑스의 선글라스였습니다.
그렇죠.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첫 무대를 장식해 주셨는데 좀 어떤 것 같아요, 오늘 분위기?
네네네. 일단 뭐 오늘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관객분들도 신나신 것 같고 또 기분이 많이 좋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딕펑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좀 소개를 할게요. 보컬의 김태현 씨.
네. 안녕하세요. 보컬 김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피아노의 김현우 씨.
안녕하세요. 딕펑스의 피아노 김현우입니다.
그리고 베이스의 김재웅 씨.
안녕하세요. 베이스 김재흥입니다.
그리고 드럼의 박가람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보니까 이번에 공연을 아주 대대적으로 하셨어요.
그렇죠. 지금 투어를 하고 있죠. 네.
네. 어때요? 딕펑스 공연할 때 가장 행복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또 많은 분들 만나 뵙고 저희 노래 들려주고 얘기 들려주고 이러는 게 제일 좋지 않나요?
그렇죠. 제일 행복한 순간인데, 오늘의 공개방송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2013년 한글문화대잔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네.
한글날을 기념해서 열리는 행사인 만큼 제가 좀 그 인터뷰 기사 중에 이런 걸 봤어요.
네네.
딕펑스의 인터뷰고요. 무명일 땐 공연에서 육두 문자도 뱉고 그랬는데 요즘은 집에서 몰래 합니다. 이런 제가 인터뷰를 봤습니다.
네? 무슨 말이죠?
육두 문자, 예, 요즘에는 이제 집에서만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좋은 우리말만 쓰는 거 어떨까요?
네네네. 저희요?
네.
저희는 한글 되게 사랑하는데요. 네.
<laughs>
<laughs> 저는 네, 표준어만 쓰고요. 네.
그러면 제가 좀 문제를 하나 내도 될까요?
네, 네.
올해가 한글 반포 몇 주년인지 아는 분?
네. 올해가요?
네.
567주년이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 네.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면 또 그 한글날이 생긴 것은 언제쯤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네네. 한글날이 생긴 거요?
네.
와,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오고.
<laughs> 여러분도 잘 모르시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 언제 들어왔는지.
예, 저도 사실 잘 몰랐는데 1926년에 가갸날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생겼고요. 이때 음력 9월 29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28년에 이름을 한글날로 바뀌었고요. 광복 후에 양력 10월 9일로 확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글날이 그간 국경일이기도 했지만 공휴일은 아니었어요. 그러다 다시 공휴일이 됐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한글의 가치가 다시 주목받고 있다고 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딕펑스의 노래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 아, 네, 들려줘야죠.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요, 아주 이 날씨와 그래도 좀 어울리는 곡이에요. 네, 비바 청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비바 청춘 되게 그 옥탑방에 신청이 엄청 많이 들어와요.
네네. 아, 정말요? 많이 틀어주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한 일주일에 3번 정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꼭 불러주세요.
네. 딕펑스의 비바 청춘 여러분 박수로 청해서 들을게요.